음, 이게 제가 파는 건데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양주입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물건은 확실한 거 맞습니까? 겉보기엔 다 진짜 같아도 막상 보면 다 다르거든요.
부채표가 없으면 활명수가 아닙니다.
아, 그리고 이번 거래만 잘 성사되면 미국으로 사업을 확장할까 생각 중입니다. 또 우리 회장님이 영어가 아주 유창하시거든요.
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닷컴.
<laughs> 그리고 오늘 하 사장님 운이 참 좋으신 겁니다. 사실 우리 회장님만큼 이 바닥에서 잘 나가는 사람은 없습니다.
내가 제일 잘 나가, 내가 제일 잘 나가.
뭐야?
내가 제일 잘 나가.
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제일 잘 나가. 제, 제, 제일 잘 나가.
너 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아이 왜 그래?
저, 저 사람 누굽니까? 어, 그 우리랑 술 거래하는 브이아이피 고자님인데, 아니 저기 어, 브이아이피 고객님인데, 와 아까 그 tasting하고 맛 보다가 저렇게 꽐라 그래
아,
아, 자, 자, 자.
거야. 그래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